아동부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자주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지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려라. 너희는 오래지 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성령님에 대해 또 한 번 말씀하셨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세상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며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어느덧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지 열흘이 지난 오순절이 되었어요. 각 지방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모두 예루살렘으로 모였답니다.
오순절이야. 우리 예루살렘으로 가자.
자, 어서 길을 나섭시다. 늦지 않게 가야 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립시다.
그래요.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기도합시다.
모두 모여 기도하던 그때 깜짝 놀랄만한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 부는 소리가 들려오더니 모두가 앉아있는 온 집안에 가득했어요. 게다가 혀와 같은 불꽃이 갈래갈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어요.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신 거예요. 성령님이 임하시자 사람들은 여러 나라 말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Pater noster qui es in caelis sanctificetur nomen tuum.
뚜마 뚜마 뚜아 이때는 끼야 따뿌뚜 잉오아.
아니, 저 사람들이 어떻게 로마 말을 하는 거지?
로마 말이 들려? 우리 애굽 말도 들리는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봐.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있어.
누군가는 놀라며 당황했고 다른 누군가는 비아냥거리며 말했어요.
저 사람들이 새로 빚은 술을 마셔서 그런지 아주 거하게 취했어. 아니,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시면 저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은 제삼 시, 이른 아침입니다. 사람들이 아침부터 술에 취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제삼 시는 오전 아홉 시로 오순절에 유대인들은 보통 오전 열 시까지 금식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술에 취해 있었다니 말도 안 되는 일이지요. 베드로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엘 선지자와 다윗 왕의 말을 빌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 하나님, 이런 큰 일을 하셨다니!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을 선물로 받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 모두에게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믿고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이날 새롭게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무려 삼천 명이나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이렇게 시작된 초대교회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초대교회의 시작과 함께 하셨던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그렇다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성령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예요. 우리도 성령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대로 행하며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를 세워가요. 여러분, 안녕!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